안녕하세요.
예쁘게 웃으면서
슈퍼스미입니다. 홍이 오실게요. 홍이입니다.
홍이입니다. 착한 마음님들 맞지? 착한 마음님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착한 마음들입니다.
오늘 선윤아, 우리가 캠페인이 뭔지 알아?
캠페인?
캠페인이 우리가 참여를 하게 됐어.
캠페인.
뭔지 아나?
저보가
모르지? 이거 그냥 다 같이 뭐라 해야 되지? 다 같이 하는 거야.
다 같이.
그러니까 다 같이 좋은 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가 이제 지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못 써 이거.
마스크.
마스크 써야 되잖아, 그치? 그럼 마스크를 어디서 해? 사야 되지. 어디서 사?
아빠의.
아빠가 사? 아빠가 사는 거지. 응. 그 마스크를 살 때 이걸 봐. 이거를 봐.
안 보는데?
아, 괜찮아, 있어. 보여. 좀 뒤로. 자, 있는 것처럼 보인다 생각하고, 알았지? 마스크를 사는데 우리가 마스크를 사는데, 응? 선생님이나? 닥터벨라라는 곳에서 또 마스크를 살 수가 있대. 이거 읽어봐. 닥터벨라. 이거 한번 읽어볼까?
닥터벨라 모두를 위한 마스크를 닥터벨라.
이거 한번 읽어봐. 위한 마스크. 닥터벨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마스크를 사면 우리가 낸 돈 중에 일부를 기부를 할 수 있어. 기부가 뭔지 알아?
다른 사람들 도와.
모르지. 이게 이거 기부.
기, 부,
기부. 기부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는 거 뭔지 알지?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 거 우리 기부라고 하는데, 우리가 마스크를 닥터벨라에서 사면은 돈이 기부가 된대. 이거는 뭐 설명을 서윤우한테 정확하게 드리기 좀 그러니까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닥터벨라라는 곳에서 저희한테 캠페인 제의가 들어왔고요. 그 캠페인 제의가 들어와서 뭐 전혀 금전적인 지원이나 이런 거 없이 캠페인만 같이 하자라는 제의가 들어왔는데, 그 제의가 좀 찾아보니까 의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같이 참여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닥터벨라에서 마스크를 구매하게 되면 저희가 마스크를 살 수가 있고, 그 마스크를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나오는 유통 마진은 전부 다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선영이 누나와 함께, 선뿌와 함께 마스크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얼마야? 지금 이게 얼마지?
1300, 2, 2, 0, 2, 4,
하나씩 읽어보자. 2.
2, 3, 2, 4, 5, 9, 6, 1.
231만 4,596원이 지금 모였대. 기부가 모금이 됐대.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여기 있는 기부, 구매 기부라는 곳에 들어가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구매를 하는 모든 구매를 하면서 나오는 발생하는 유통 마진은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부에 대한 거는 기부 활동이나 이제 이 정산 내역에 가면 이게 거의 뭐 한 거의 일별로 며칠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기부가 얼마가 됐고 그리고 이제 정산 얼마가 됐는지가 이제 다 자세하게 나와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를 하면은 이제 구매 기부를 가면 되고, 자 이제 서린이나가 한번 해봐. 이거 너무 어렵나?
할 수 있다. 한번 해봐.
해봐. 그래서 우리가 이 닥터벨라 마스크 상자 이거를 살 거야. 눌러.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요거를 들어가면은 기부 마스크 상자 10개가 들어있는 거를 10 곱하기 5, 그러니까 한 상자에는 총 50매가 들어있는 거네. 50매가 들어있어서 구매를 할 때 3개를 선택을 할 수 있어. 이거 잘 보이나 이거? 아니 이거 움직이지 마.
잘 온다.
<laughs> 내 또 가까이 가까이 그래.
아니,
보이나 이거?
어, 기분,
뭐라 써있어? 내가 크게 해줄게. 내가 크게 해.
기분 마스크.
잠깐만, 이 좀 내가 또 화면을 봐야겠다 이거. 자, 기부 마스크 이게 뭐라 써있어?
난자고요. 기분 마스크. 조손가정.
조손가정. 조손가정에 기부를 할 수 있는 거고. 어머니 조손가정이 뭐죠?
할머니와 손자가 사는 곳.
됐지?
아, 장애인,
그 다음에 이거 장애인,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가 할 수 있어?
도곡노인,
독거노인. 이렇게 세
세 군데.
군데 선택을 해서 기부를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이제 이 박스를 사면은 이거 있잖아, 소인아. 이 마스크 끈 알지? 이 거는 거.
마스크 걸이 끈.
걸이. 그거를 준대. 좋겠지.
한 개?
한 박스에 하나. 그래서 우리는 5박스를 살 거야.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게 추가가 돼. 근데 우리는 세 곳에 골고루 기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몇 개? 한 개. 1이지.
한 개, 로건노인, 한 개.
1 숫자. 그리고 이거 독거노인. 이 몇 개? 한 개씩 했으니까 이거를 각각 2개씩 하면은 총 구매하는 금액이 뒤로 올래? 뒤로 올래? 안 보이나? 네, 잘 보여?
아니, 아니, 자유라. 아,
그럼 좀 뒤로 와봐. 이렇게 뒤로 와서 저 요 있다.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엄마야, 저 엄마가?
요. 엄마 아니지. 이거 난데? 왜 나보고 엄마라 카노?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총 84,000원을 구매를 하는 거고요. 이거 중에 이제 이 구매 금액이 전부 다 기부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만들면서 발생하는 비용은 제외가 되고 유통 마진이 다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소연아 해봐. 이거 눌러봐. 구매 기부. 결제 수단, 무통장 입금, 신용카드, 가상계좌, 계좌이체. 무통장으로 할게요.
그래.
선혜 누나가 사는 거야 지금. 알았어?
그래서 기부하는 거야.
오, 선혜 누나 좋은 일 하네.
네, 좀,
마스크를 지금 기부한다고 하고 있잖아.
아,
선영이가 집안일에서 모은 돈 있지?
안 되지.
<laughs>
아니, 상생이 스프 사야 된대.
그러면은 선영이 통장에 돈 있지? 통장에 돈 있는 걸로 그 체크카드로 사자. 알았지?
아니, 상생으로 스푼데 아깝다.
그래, 알아서 집안일은 했는 거는 상웅이 생일로 하고, 통장 있는 돈으로 마스크를 사?
나중에.
도장. 붙여서 싶어.
도장 안, 아니, 안 해도 돼.
자, 됐어. 그러면 그걸 결제 버튼을 눌렀더니 이게 떴어. 이거 읽어볼까?
고객님의 눈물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선혜이 누나가 사는 얼마야? 얼마야?
숫자 읽어봐.
숫자 얼마야?
38,000원,
다시 해볼까?
8,400원.
공 하나만 더.
8만.
84,000원. 그러면 선혜이 누나가 84,000원으로 우리가 쓸 마스크를 사는 거고, 이렇게 마스크를 사면 어떻게 된다? 유통 마진 중에 일부가 기부가 된다. 그리고 선혜이 누나는 기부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너 기부 천사네? 그래서 우리가 선영이가 뭐 했냐면 기부를 했기 때문에 기부 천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김부 청소할래.
지금 마스크에는 기부 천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하고, 이제 선혜이 누나 기부 좋은 일 한 거니까 화이팅 한번 할까?
선영아?
화이팅!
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